지금 단연코 가장 핫한 더 글로리로 주목받은 성한고 사인방, 보고도 놓쳤을 그들의 전작을 소환해봅니다. 더 글로리 속 찰진 대사를 소화하며 전재준 역을 완벽 소화한 박성훈, 마주치면 절로 고개 숙이게 만드는 전재준 이전에 여러 작품을 통해 이미 익숙한 얼굴을 다수 연기해왔다는 사실. 주말 드라마 애청자라면 하나뿐인 내 편의 장고래를 기억하는 분이 많을 텐데요. 이천십 년대 방영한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삼 위에 오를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자랑했던 이 작품. 박성훈은 메인 빌런 장다야의 오빠 장고래 역을 맡아 고래치과를 운영하는 치과의사로 분했는데요. 극중 훤칠한 외모와 점잖은 성격으로 박막례 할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할 정도로 인기 많은 캐릭터였죠. 그 외에 드라마 출사표에 오급 공무원 서공명 역으로 출연하며 나나와 호흡, 함께 부른 오에스티 앨범을 발매하기도 하는 등 다방면에서 재주 많은 배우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저 연극 배우예요. 발음이 굉장히 정확한 사람인데.
영화, 드라마, 연극을 넘나들며 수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현재 차기작으로 확정된 넷플릭스 시리즈 선상과 촬영을 끝마친 디즈니 플러스 남남, 이엔에이 방영 예정인 유괴의 날까지 다양한 작품을 통해 곧바로 시청자를 찾아올 예정이라고 하니 그의 또 다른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더 글로리 공식 약쟁이 이사라 본체 배우 김히어라. 그 역시 이미 이천구 년부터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온 뮤지컬 배우인데요. 달과 육펜스, 마리퀴리, 유진과 유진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 전시활동까지 겸하며 다방면에 재능이 넘치는 배우임을 증명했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드라마까지 섭렵, 점점 활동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배드앤크레이지의 강렬한 비주얼, 용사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마약 조직의 수장이자 모든 사건의 흑막으로 마지막까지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전무후무한 캐릭터였죠. 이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북한 이탈주민 계항심 역을 맡으며 본격적으로 시청자에게 눈도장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김히어라는 경이로운 소문 시즌투의 출연을 확정하며 차기작 소식을 알렸는데요. 매번 강렬한 비주얼과 탁월한 연기로 인생 캐릭터를 다시 쓰고 있는 만큼 그가 보여줄 새로운 얼굴이 또 한 번 궁금증을 유발합니다. 이제는 full name이 스튜어디스 혜정인 것 같은 최혜정 역의 차주영, 화려한 영어 실력을 자랑하는 인터뷰가 화제되며 드라마와는 백팔십 도 다른 반전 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치즈 인 더 트랩 하면 생각나는 메인 빌런 중 하나인 남주현 역으로 데뷔했다는 사실. 드라마 초반부의 주요 악역을 맡으며 이야기 전개를 흥미롭게 만들었죠. 그 밖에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의 최지연 역, 저글러스의 마보나 역, 어게인 마이 라이프의 한지연 역 등 다양한 작품을 통해 꾸준히 얼굴을 비춰왔는데요. 방영이 임박한 주말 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를 통해 삼월 이십오일 시청자를 찾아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뱃속의 아기 진짜를 둘러싼 미혼모와 비혼남의 로맨스를 다룬 진짜가 나타났다. 장세진 역을 맡은 차주영은 주인공의 연적관계로 활약한다고 하니 쉴 틈 없이 활약 중인 배우 차주영의 다양한 얼굴을 더욱더 기대해봅니다. 웃음 유발하는 고백 공격으로 긴장감 넘치는 더 글로리 세계관에 느슨함을 더한 손명오로 활약한 배우 김건우. 악역이라는 맞춤 옷을 입고 연기한 것 같은 김건우표 손명오 이전에 쌈마이웨이 고동만의 라이벌 김탁수가 있었습니다. 소위 특허라는 발차기로 격투기 챔피언이 된 스타파이터를 연기한 손명오는 실력보다 유명세에 관심이 더 많은 김탁수를 연기했는데요. 보기만 해도 짜증을 유발하는 왕재수 캐릭터로 시청자들의 울분을 사며 과몰입을 불렀죠. 드라마 라이브에서는 정유미, 이광수와 동고동락하는 홍일지구대 순경 김한표를 맡아 전작과는 상반된 매력으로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매운맛과 순한 맛을 오가는 다채로운 연기로 종횡무진 활약했는데요. 더 글로리 촬영장에서 송혜교에게 깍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친근한 얼굴까지 더한 배우 김건우. 앞으로의 활약 또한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탁월한 연기력으로 유독 조연들의 활약 또한 빛났던 더 글로리. 더욱더 주목받을 무궁무진한 행보를 응원해봅니다.